예, 됐습니다.
됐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 저기 으뜸마을 프로젝트 때문에 벽화 저기 하고 이제 왔어요, 집에.
음.
아이고, 네.
예, 아유.
여전히 으뜸마을 벽화맨.
음,
네.
자, 송이도 갔다 오셨어요. 송이도.
네, 송이도 갔다 왔습니다.
네. 소개해 주십시오.
제가 어저께 갔다 왔습니다.
음.
송이도 우리 영광군의 삼형제 섬이고, 지금 행안부에서 사진 찍기 좋은 섬으로 또 이렇게 성정이 돼갖고 제가 송이도를 갔다 왔습니다.
오,
그래서 또 거기서 송출하기 좀 어려워서요.
사진 찍기 좋은 섬.
거기가 1시간 반 거리라서요.
아,
한번 들어가면 하루 종일 1박 2일 있어야 해서 제가 어제 사전 영상을 좀 찍었어요. 그래서 한 11분 정도 되거든요. 좀 고생했습니다. 나름 차 몰고 막 돌아다니고 했는데 한번
<laughs> 네.
아.
보여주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영광의 블루 크리포터 노제이입니다. 오늘 저는 영광의 구경, 그리고 영광군의 삼형제 섬인 하나 송이도를 지금 가려고 합니다. 현재 시각은 7시 17분이고요. 배는 정각 8시에 떠납니다. 이게 송이도 가는 배표는 딱 두 번밖에 없어요. 아침 8시에 한 번, 그리고 오후 2시에 한 번. 그래서 잘 선택하시고 출발을 하셔야 합니다. 저는 조금 있다가 이제 들어갈 거고요. 들어가기 전에 중간에 매표소랑 기타 관련된 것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송이도 가는 매표소이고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건 요금표랑 기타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신분증이랑 꼭 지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히 가서 볼까요? 이거는 6월 달에 배 시간표예요. 그리고 여기선 송이도도 가지만 낙월도도 좋죠. 그리고 이거는 영광군의 전도네요. 전도. 잘 보이신가요? 그럼 저는 한 30분 있다가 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네. 배를 타기 한 30분 정도 남아 있어서요. 여기 향화도 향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렇게 화물선을 실는 배가 와 있고요. 그 옆에 칠산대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는 무안 해제와 영광을 연결하는 다리예요. 그래서 목포, 무안, 영암 이쪽을 되게 빨리 갈 수 있는 곳이죠.
되게 한가로운 오늘 곳 같네요. 네. 바닷바람도 크게 불지 않고 저기 보인 주황색 배가 제가 봤을 때 제가 탈 배 같습니다. 지금 저희 지금 입항에 있는 저 배는 송이도가 아니고 낙월도에 가는 배이고, 지금 여기 앞에 주차되어 있는 차들이 아무래도 송이도에 갈 사람들이 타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가 보이네요. 네. 30분 동안 좀 쉬고 있어야겠네요. 네. 예, 저는 송이도 가는 배를 탔습니다. 네, 지금 차들이 들어오고 있고요. 보이시죠? 저도 차를 가져갑니다. 제 차 귀여운 티볼리예요. 티볼리. 1시간 반 동안 배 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리가 좀 있어요. 현재 1시간 정도 남았고요. 네. 지금 보이는 거는 바다에 바다. 예. 저는 1시간 반 동안 이 바다에 둥둥 떠서 가고 있습니다. 정말 보이는 건 물뿐이네요. 오늘따라 유난히 안개까지 껴갖고 참 거시기 하네요. <laughs> 송이도 두 번째 들어가고 있는데 살짝 기대감과 설레감이 좀 있습니다. 네.
송이도 도착했습니다. 네. 저를 반겨주는 건 바로 송이도에 관련된 안내판이네요. 그리고 큰 비석이 저를, 여기는 송이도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지금부터 그럼 송이도 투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스타트로 몽골해변이라는 해안가를 왔습니다. 네, 여기 되게 특이한 조약돌들이 되게 많은 곳이고요. 여름 되면 여기에 사람들이 참 많이 오는 곳이에요. 참 특이한 돌덩이 한번 보실래요? 보이신가요? 네. 참 신기하게 생겼죠.
네, 짠. 한 11km 정도의 길이라고 합니다. 이게 참 멋있어요. 운치도 있고. 좀 해 넘어가는 시간에 여기를 좀 걸으면 그만큼 view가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검은바위 낚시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 저물 때 되게 사진 찍을 스팟이 좋다고 합니다. 해안선이 상당히 긴 것 같아요. 제가 차로 지금 돌아보고 있는데 상당히 길고 중간에 벽화 작업이 돼 있는데 이제 시작을 한 건지 많이 끊겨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은 햇볕이 쨍쨍 떠 있어서 큰 그림이 나오진 않지만 해가 저무는 쯤 되면 여기서 석양이 그렇게 사진 찍기가 아름다운 곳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응급헬기 착륙장이고요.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큰 어려운 일이 있고 그러면 이렇게 긴급 헬기가 착륙하여 안전하게 주민들의 건강을 이렇게 책임지는 곳입니다. 차를 타고 제가 이렇게 송이도를 지금 돌고 있는데 중간에 가다가 이런 해변을 또 발견했어요. 근데 되게 여기도 사진 찍기가 되게 좋은 곳이에요. 이게 개인적으로 저 여기다 진짜로 이렇게 돈만 있으면 이제 집 짓고 살고 싶네요. 예. 앞에 조그만한 굴도 있어요. 예. 정말 제 영광군에 이렇게 참 신기한 곳이 있다는 것도 참 오늘 이렇게 느끼네요. 네네. 아름답습니다. 네. 동굴인 줄 알았는데 동굴은 아니네요. 네. 이 진짜 아주 엄청 아름다워요. 이쁘죠? 그래서 그 사진 찍기 좋은 섬으로 선정된 것 같네요. 제가 돌아보고 있지만. 네. 좋습니다. 멧돼지도 출몰을 한다고 하네요. 여기 송이도가 트레킹으로 좀 많이 또 이렇게 유명한 것 같아요. 3시간 코스 트레킹이 이렇게 좀 코스가 잘 짜져 있어요. 저는 선택의 갈림길에 선 것 같아서 왕사나무 군락지 쪽 마등이나 이쪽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트레킹은 어우 예, 다음에 와서 해보는 걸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전망대입니다. 오, 근데 오늘 날씨가
이렇게 썩 좋지가 않네요, 촬영하는. 그래서 좀 우야긴 한데 그래도 나중에 꼭 여기 오셔서 사진 찍으면 정말 그림 잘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오는 길이 걸어서는 절대 오시면 안 돼요. 차를 타고 오셔야 하기 때문에. 송이도라는 섬이 은근히 해안가가 큰 섬인 것 같습니다. 자, 차를 몰고 지금 한 바퀴 열심히 돌고 있거든요. 다음 목적지로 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안가 옆으로 벽화가 이렇게 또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되게 멋있고 운치도 좀 있고요. 아쉬운 건 벽화가 좀 더 길게 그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네. 여기는 송이도 폐교를 활용해서 만들어 놓은 펜션이에요. 되게 잘 이렇게 조성해 놨습니다. 잔디밭도 있고요. 글램핑부터 시작해서 뭐 다양하게 놀 수 있는 공간들을 이렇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또 다른 느낌이 드네요. 바닷물만 보다가 뭔가, 네. 모래 백사장과 맛등이 나온다는 곳에 저는 도착을 했습니다. 맛등이 나오는 모래 백사장입니다. 여기가 지금 체험장 겸 여름에 사람들이 되게 와서 뭐 이것저것 뻘이다 보니까 많이 캔다고 하네요. 근데 제가 들어가고는 싶은데 들어갈 수 없는 게 모래가 아주 모래밭이에요. 네. 그래서 대신 뭐 여기도 사진을 찍고 하기엔 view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마을 중심에 이렇게 큰 나무 정자가 있는 곳이 또 있어서 잠깐 왔어요. 네, 아주 시원하네요. 여기서 책도 보고, 네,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송이도 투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올 여름 송이도에서 1박 2일 꼭 놀러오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왠지 막 조용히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제이도 안녕. <laughs> 보내버릴까요?
<laughs>
자, 우리 느제이크 리포터.
네.
네.
네. 어.
송이도가 그 뜻이 뭐예요? 알아요?
송이도가 소나무가 많고요.
네.
아, 소나무 송자를 쓰는가 보구나.
그 귀를 닮았대요.
귀, 사람의 귀를
네, 사람이
음.
이자가
귀를 닮았다 해서.
네, 귀자를 쓰구나.
네.
이열할 때 이, 사람의
네.
네, 네, 네.
귀.
음.
아, 잔잔하게 제이 다큐멘터리 찍은 것 같아. 잘 봤어요.
아, 저는 좀 힘들었어요.
네.
제가 생각했던 그 뭔가라지 이 전혀 제가 정말 너무 쉽게 생각하고 그냥 간 것 같아요.
음.
예.
음.
송이도가 좀 어려웠어요? 아,
우선은 차를 가지고 이제 한 바퀴를 도는데 뭐 이게 3시간 코스예요, 걸어서는.
아.
그리고 이제 그렇게 나름 표지판 있는 데를 쫓아다녀 보니까 이게 좀 뭐랄까 아쉬운 부분이 좀 정비가 좀 이렇게 좀 잘 안 된 부분도 있어갖고
음.
네.
음.
중간에 이제 이게 티볼리가 이제 사륜구동이라서 다행이지 산을 막 타고 막 돌아다녔거든요. 가다가 막 풀밭에 이제 잡혀갖고 좀 헤어나오기도 하고 좀 고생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갖고 그것도 더 웃긴 거는 <laughs> 이게 배가 두 번밖에 없어요.
아, 여기는 좀 먼가 보고. 그러면 얼마 걸려요? 영광에서 송이도?
1시간 반이요.
아, 되게 오래 걸리네요.
음.
네, 그래서 그 왕복 3시간이고 거기서 뭐 좀 하면 시간 금방 가버리고 하고 제가 이제 우리 이거 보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는 배 시간을 잘 보시고 가셔야 하고 만약에 이제 가신다고 하시면 무조건 1박 2일 하시고 오셔야죠.
음. 정말 미식축구에
예.
아, 펜션이나 이런 것들, 리허설 할 때 펜션 사장님한테 밥 잘 얻어 먹었어요?
잘 때가 있나?
네, 저기 그 사장님께서 저 고생하신다고 밥도 주시고 이렇게 잘
펜션 소개 좀 해주세요. 펜션 거기 이름하고.
아, 거기 펜션은 그 아름다운 그 흰 몽돌 펜션이라고 해갖고 3층짜리 건물이고요. 사장님이 마등이랑 그 저기 뭐죠, 저기 예, 조개 그 백합을 캐시는 분이세요.
오.
그래서 이제 그 1kg에 2만 원인가 하여튼 하시는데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아주 이렇게 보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맛있겠다. 음. 음.
그리고
흰
오.
거기가
몽돌 펜션?
신,
네네, 맞습니다. 몽돌 펜션이고요.
흰 몽돌 펜션.
그
음. 백합.
최대 수용 인원이 한 30명까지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네, 우리 제이 씨가 이번 관광 특집에서 배 제일 많이 타고, 왜냐하면 영진 씨는 30분, 아니, 50분 탔어.
네. 네. 아.
근데 송이도가 제일 많이 탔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조금 힘들어 보이세요.
우리 그래서 이 건강 배청 우리, 예, 제이 씨 하나
아, 드릴까요? 네. 네, 네, 네. 드리겠습니다. 먹고 기운 좀 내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기운
예.
좋단다.
내세요.
피로 회복을 위해서
예.
오늘
이번 블루크
예.
행복은
리포터 중에 우리 온택트 관광 특집 중에 제일 멀리 갔고 제가 마음이 너무 미안해가지고
예. 네. 예. 좀 짠한 것 같아요. 왠지 모르게. 예.
자, 수염 좀 깎고요.
아, 예.
<laughs>
<laughs> 자, 송이도 영광 노지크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